네.
대표적인 자동사야. 눕다. 나는 침대에 누웠다. 끝. I lie on the bed. 오케이? On the bed는 목적어 아니잖아.
예. 예.
됐죠? 근데 lay는 뭐야?
맞.
뭐뭐를 놓다야. 혹은 뭐뭐를 눕히다. 됐어, 안 됐어? 얘 뭐라고? 뭐뭐를 놓다.
다.
뭘 눕혀? 변태야.
어?
왜?
아니에요.
아, 쌤 방금 조금 아.
아, 이거
아, 근데 이게 미국 영어 슬랭이 있어.
아,
아,
어, 이게 있어. 그래서 내가 뭐 아는 너 어떻게 알아?
이놈의 이해.
아니, 노래 중에 있어가지고.
오?
아, 제 외국 노래 많이 들어서 그래요.
해봐. 가사.
아, Lay it down.
해봐. 어. 아, 네. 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y me down?
Lay it down.
Lay down. 아, 그거는 좀 달라. 그건 더 변태 같은 겁니다.
아니, 왜? 왜? 왜?
저요?
왜?
어?
왜?
저요?
누구 왜?
왜?
왜? 왜? 왜 이래 얘? 얘 왜 이래?
절 가르키는 거예요? 얘를 가르키는 거예요?
서준이 쫄렸어 지금.
아이씨. 이런 거 자꾸 알.
아, 근데 여기서 보면 벚꽃 진짜 이뻐.
닥쳐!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아, 너무 웃기다.
아무튼 요거 좀 끌까 이거?
야, 왜 이렇게 좋아해, 벚꽃?
Lying 눕다고 얘는 뭐뭐를 놓다야, 알았죠? 혹은 뭐뭐를 눕히다 이런 뜻이 있는데 얘는 대표적인 타동사죠? ing 붙여보세요. 어떻게 돼? 이렇게 되잖아, lying. 얘는 laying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돼, 안 돼? 됐죠? 자, 이거 그대로 적으세요. 거기다 크게 이에다 별표 다- 다섯 개 두 개 합니다.
쌤, 근데 이거 약간 문제가 너무 조그매요.
어쩌라고?
네.
So what?
립밤 뭐 쓰세요?
입에 체리 같은데.
무슨 향이에요? 딸기 향이에요?
어떻게 한번 맡아볼래?
체리 bomb. 어, 쌤 왜 뾰족한 거 사라졌어요?
어, 그니까요.
잘 산, 잘 산 거지.
아, 달달.
아, 그런 거예요? 체리밤.
Cherry bomb.
왜요?
이런 애들 butterface라고 하거든. Butterface.
그게 뭐예요?
느끼한 얼굴.
아니 아니 아니.
야, 응?
아, 아 니네 모르니?
약간 브레드 이발소의
Butterface 몰라?
딱 봐도 아- 나쁜 것 같은데.
버터.
나쁜 거지.
네?
But이 제외하고라는 뜻이야. But.
음.
But이 제외하고라는 뜻인데 she's perfect.
제외되는
그녀는 완벽해. But her face. 얼굴 빼고.
아,
그래서 but her face를 빠르게 하면 butterface라고 하거든.
어머.
뒷모습 이쁜 애들이잖아.
그러면 이제 남자애들은 알지? 해봤잖아 다. 막 쫓아가서 딱 보고 가잖아. 안 해봤어? 해봤잖아. 딱 하면서 어? 뭐? Butterface. She's got butterface.
어이구.
얼굴 빼고 다 완벽하다고. 너 같은 애들.
응. 최고의 얼굴이다.
어이구.
너는 아니지. 너는 face가 있잖아. 너 얼마나 이뻐, 그지? 근데 뭐 이런 지금 보고 있네, 그지?
아.
없네. Butterface. 예림이가 쌤.
예림은 근데 진짜 이쁜 얼굴이고요.
아 진짜?
제 one pick.
지금 예림이 저거 하면서 막 책상 흔들고 난리 났겠지 지금?
쌤 아까 그거 알려주시면 안 돼요?
뭐? 아이 진짜 안 돼.
어머, 너 왜 이렇게 좋아해?
야, 인호한테 물어봐, 인호한테.
내가 궁금하잖아.
음, 딱히 궁금하지 않아.
인호한테 물어보면 알려줄 것 같은데.
쌤 그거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안 돼.
지평이 바로 전문가래.
자, 몇 번? 또 몇 번 해볼까 얘들아? 몇 번?
육십칠.
어?
육십칠 번.
아씨, 긴 것도 한다 씨.
여기 전문가 김밖에 없.
얘들아 이거 답 몇 번이야?
일 번이.
일 번이래. 그러면 E G H J K E G H J K가 전부 다 맞은 거죠? A 뭐가 틀렸냐?
네.
괄호 쳐보세요. Broken in the accident죠?
그렇군.
뒤에 전치사 in 동그라미 치시고. 자, B는 너가 다 얘기해. B는 다 아무나 얘기해라. Hanging on the wall이야. 얘들아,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다. ring하고 hang 있죠?
아니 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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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아니 옷 잡지 좀 말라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도 무섭다고.
아이씨. 이거 죽여도 돼요. 장난 아니야.
아, 개놀랐네.
아 씨발.
야, 앉아.
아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앉아. 앉아. 아, 나가 진짜.
맞아.
앉아.
아니
일로 와, 앉아.
아니 저 제 옷 끈 것도 있는 게 뭐야 어딨어?
야.
아니 제 옷 끈 것도 어디 있는데? 어디 어디 있는데?
어디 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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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저 위에 있어, 저 위에 있어. 아니.
아.
오, 죽었다. 바퀴벌레 나다.
잡았어?
아, 하지 마.
너무 웃겨.
쌤 진짜 바퀴벌레예요?
아니야. 아, 놔둬, 씨.
아, 나방이구나. 아빠가 별거 아니네.
나만 갖고 왔어.
아,
귀 아파.
아, 웃겨.
아, 귀 아파. 아, 귀 아파.
생각해보니까 나 민 것도 얘인데 왜 제가 제가 왜 맞았어요? <laughs>
아, 호들갑 떨지 마.
아, 표정.
귀 아파.
아, 얘가 지금 붙들고 저 밀었는데 왜 저 때려요?
빨리 가. 아. 야, 이씨.
아니, 졌다. 밖에서.
조용히 해.
아, 네.
아, 머리 아파.
조용히 해.
아, 미치겠네.
자, 보세요. 몇 쪽? 아까 이백 몇 쪽이었죠?
구십일.
자, 구십칠 쪽 한번 계속 봅니다. 집중. 자, 거기에 hang하고 ring 써보세요. 얘네 둘은 그냥 ing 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디 어디에 걸려있는, 물리는 이런 뜻입니다. 그죠?
근데 hung은 안 돼요?
벽에 어, 그, 그거 음, 그러니까 hung이 되는데 아, 자, 원래는 hung이 맞죠.
학교 쌤이 둘 다 된다고.
왜냐면 이거 봐, 얘가 그림이거든? 그림은 벽에 걸려 걸, 걸려진 거잖아. 그래서 원래 hung이 맞거든 원래. 근데 이거는 시험에 잘 안 나와. 이 관습적으로 hanging on the wall 합니다. 오케이? The picture hanging on the wall 이렇게 관습적으로 얘기하는 거야. 너 이거 더 깊이 들어가면 hanged가 있거든. 그 hanged? Hanged는 목이 걸린 겁니다. 니네 hangman 알죠? Hangman.
네.
그게 원래 hanged man인 거야. 아니 몰라, 제가 씨 너무하네. 자, 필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 자, C번. 조용, 조용, 조용. By 동그라미. 그래서 당연히 carved가 맞겠죠? 조각 된이라는 뜻입니다.
네.
선생님처럼 얼굴 조각된 사람이죠. 자, 그다음 D 보세요. 집중. Destroyed가 맞겠죠?
네.
Bombing에 의해서 파괴된 거니까. 자, F 보세요. Painted leaf겠죠? 왜? 벽에 그려진 leaf니까.
진.
I 보세요. 뭐 틀렸냐? Spoken English냐? Speak English냐?
Speak.
Spoken English야? Spoken English가 무슨 뜻인데?
아,
말하는 English인데 spoken English가 이제 그, 그 아씨 뭐라고 그래 그거를 이거 아까 내가 written English는 쓰, 쓰는 English고 spoken English
말하는
말하는, 말해주는?
구어체. 어, 구어체. 오케이?
그건 그거체가 뭐예요?
닥쳐. 나 숙제 알려드렸습니다. 숙제 해오시고요.
해왔어요?
어?
해설 안 줬어요, 여기다가.
어, 해설 알려주세요. 전부 해설 알려 써주세요. 빨리 써야 돼. 안 그러면 더 헷갈린다.
아니, 대답이 호들갑 개오버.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아!
진짜. 이 듣는 애들도 졸라 놀랬겠네.